안녕하십니까. 땅꾼학 백오십팔 편. 이번에는 평택의 진위 아이씨가 과연 만들어질 건가 안 만들어질 건가, 이거에 대한 내용 가지고 한번 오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모두 백십사 쪽이에요. 아, 저 친구들은 뭘 분석하는데 이렇게 징글징글하게 자료가 많아 그랬는데 이것도 모자랍니다. 문제는 여기서 다 까밝힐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약식으로 몇 가지만 해드리는데, 아, 남사 진위에 대한 앞으로 예정 아이씨가 어디에 생길까, 아, 지금 현재 생겨 있죠. 어느 선으로 해서 어떻게 연결될까를 국내 최초로 여러분한테 이제 공개해드립니다. 그 대신 부탁의 말씀드릴게요. 지난번에, 어, 아마 오늘도 보실 거예요. 안성에 땅 한 평 안 갖고 계세요. 글 올린 거 보면 압니다. 근데 땅 있는 척하고 글을 올리셨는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오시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기껏해야 몇백 명, 몇천 명뿐이 안 되는 조금 아주 그냥 조그만 그 지금 얘기한 유튜브 모임이에요. 그런데 구독자가 몇만 명, 몇십만 명 되는 데 가서 여러분 글 올리세요. 그래야 여러분 이름 남는 거예요. 그런데 허위나 가짜로 또 시세 많은 걸 모두 사용하고 우리 그냥 복부인 복돌이 되려고 그러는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어느 어때요? 몇십만 명, 몇백만 명이 돼도 우리는 자신 있다 이거야. 여러분 고독에 들어가세요. 지지에 들어가세요. 제가 언제 그런 거 얘기한 적이 있어요? 위치에다 지번까지 공개하는 건 우리 하나뿐입니다. 미래에 대한 예측이에요. 이 지역, 이 지점까지 지금 얘기하는 예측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는 거는 거의 국내에서 우리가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 분석하는 거를 첫 번째 남사·진위 아이씨에서 평택 방향, 이게 평택 방향으로 뭐가 나올 건가. 그 다음에 두 번째 제이 팔십이 번 지방도로의 끝인데 처음엔 어디냐? 이동서부터 출발해서 남사로 해가지고 오산에 가면 세교지구 아시죠? 여기를 거쳐서 여러분 향남역 아시죠? 향남역을 거쳐가지고 우정에 가면은, 아, 우정에 가면, 아, 거기 뭐예요? 우정면에 배안간에 또, 아, 사강. 사강까지 지금 얘기한 이 도로가 나가는데 이 차선 도로도 있고 사 차선 도로 있고 공사하는 데도 있고 육 차선 도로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동남사에 대한 반도체 시스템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손을 봐야 되는 광역교통대책이 일 번 뭐예요? 일 번 지금 얘기하는 인터체인지예요. 두 번째 팔십이 번 사십오 번 도로 아니에요. 일로 직접 지나가니까 사십오 번 도로는 어떻게 돼요? 지난번에 안성 강의할 때 해드렸죠. 팔십이 번은 이 번이에요. 자, 근데 한번 봐보세요. 여긴데 여긴 안성이에요. 여긴 용인이고, 그 다음에 여기 평택이에요. 여기 오산이에요. 여기 화성이에요. 만약에 여기가 여러분들 오포 모현 아시죠? 오포가 광주인지 모현이 광주인지 용인인지 헷갈리시죠? 왜냐면 붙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붙어있어요.
용인의 이동남사 그리지 말고 원곡, 지금 얘기한 지, 진위, 평택의 진위, 또 아니면 양성, 보개 그리더라도 이게 뭐냐면 한꺼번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돼? 아파트는 위로 올라갑니다. 상향지향이에요. 땅은 아래로 내려가게끔 됐어요. 땅값이 싼 지역서부터 개발로 내려가기 때문에 제일 먼저 우리는 이거 터지자마자 안성 분석, 두 번째 평택 분석, 이번에 팔십이 번 소위 말해서 어디까지? 향남까지, 그 다음에 그 사강까지 나가는 이 도로를 분석해야 되고, 다음번에 미리 얘기를 했지만 천안입니다. 또 천안이에요. 근데 지난번에 천안에 사건 터졌죠. 어떻게 되냐? 저희가 평, 여기 유튜브에서 우리 회원들은 관계가 없어요. 회원들은 지난 이월 달서부터 사실은 공개해드렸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저 이동남사에 대한 반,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이 터지자마자 같이 해가지고 저, 저 공개, 아주 최본 지점, 어, 지번까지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것 때문에 터진 데가 어디에, 저기 성안에 안궁이라는 데 아니에요. 전혀 뻥이 아닙니다. 지금 침소봉대가 아니에요. 육십만 원, 백만 원에서 우리 회원들 갔다 와가지고. 근데 지금 백만 원짜리 땅이 있어요? 육십만 원짜리 땅이 없어요. 난리 났어요. 난리 구단이에요, 지금. 우리가 지금 얘기한 유튜브에서 유일하게 지번까지 지점까지 이렇게 공개해드리는 건 거의 저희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걸 갖다 잘못 공개해드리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 구독에 들어가세요. 지지에 들어가세요. 아니, 차라리 이런 강의 오는 게 낫습니다. 아, 지금 얘기한 대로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도면은 뭐냐? 이동남사에 들어간 주변의 도로와 개발 계획. 무슨 산단이 있느냐, 안성에 무슨 산단이 있느냐, 어디에 뭐가 있느냐, 이거에 대한 계획이고, 이거는 리에 대한 계획이고, 지금 얘기한 대로 이번 자료는 요 세 가지 방향이다. 이게. 자, 경부고속도로 잠깐 말씀드리면은, 경부고속도로는 작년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날, 그러니까 오월 삼십일일 날 이 도로가 개통이 됐는데, 남사 진위 아이씨가 개통이 됐어요. 그러니까 남사 진위 아이씨가 개통됐는데, 이게 뭐냐? 서울로 올라가면서 편방향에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남사 진위에서 서울로는 올라갈 수가 없는, 어떻게 말하면은 반쪽인 고속도로 아이씨가 바로 남사 진위 아이씨예요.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이번에 이동, 아, 남사에 대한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엘에이치로 결정이 됐죠. 사업시행자가. 이렇게 되면은 이거가 지금 내가 하면 제일 먼저 광역교통대책에서 고속도로 지금 남사 이동 아이씨가, 아, 저, 아, 남사, 그 다음에 진위 아이씨가 이것이 내는데, 이 주변이 바로 옆에가 어디에? 진위면이요. 그러면 이쪽에다 도, 어, 인터체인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생기는데 어떻게 되냐? 생긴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가 지점까지 해야 되는데 이 지점이 맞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예요. 왜 그러냐?
우리 이 강의는 이미 사 년 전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을 은퇴할 거를 이제 대비해서 칠십 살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못 하니까 너 나가라! 그러기 전까지 지금 이 년 전서부터 준비해가지고 지금 이 년이 흘러서 사 년 동안 강의하면서 이런 얘기를 수없이 했는데 여기 진성회원이 약 천팔백 명이에요. 천팔백 명이 지금 난리가 나죠. 제가 거짓말을 했다거나 그러면. 그 지금 얘기한 예상은, 예상하는 건 제가 구십오 퍼센트 확률 갖다 놓고 얘기합니다. 거의 맞아 들어갑니다. 정확하게 지번까지도 맞춘 경우가 대다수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갖다 여러분이 이제 좀 잘 참고하셔라 라고 하는 얘기인데, 이게 이제 거기에 나가는 거고, 아, 요건 잠깐 이제 봐볼까요? 여기 지금 얘기한 일 번, 이게 경부고속이에요. 올라가면서 들어가는 길은 있는데 이게 서울로 나가는 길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가 그 유명한 진위면이에요. 평택 진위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이쪽을 안 만들어 줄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얘기한 고속도로가 편방향에서 이제 양방향으로 되면서 양방향이 될 때 이제 이쪽에서 나가는 진위 쪽으로 나가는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나가게 되면은 고속도로에서 이제, 아, 분명히 이제 남사 진위 아이씨로 이미 결정이 됐으니까 남사 진위 아이씨라고 나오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아이씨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 공사 중인 동부 고속화도로, 보통 얘기하는 여러 브레인시티 후면지로 가는 거 잘 아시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지금 아이씨가 진위 아이씨예요. 여기역을 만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진위역 아시게 되죠? 진위역에서 그 벌판을 지금 도로 없죠? 뚫고 나가죠. 사리로 가게 됩니다. 사리에서 이제 우쪽으로 올라가죠. 골동 쪽으로 오산 시계로 올라가게 되죠. 이게 한 라인이에요. 지금 얘기한 이 라인을 갖다 보세요. 지금 아까 잠깐 얘기해 드렸지만은 여러분들, 자, 이쪽 지역에서 어디입니까? 천안에서, 아, 천안에서 성안 안궁강이 해가지고 난리가 난 것처럼 지금 얘기한 대로 지번까지 공개해 드리는데, 여기서는 지번은 제가 생략해 드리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걸로 나가서, 아, 여기에서 지번은 저희 회원들 몫이기 때문에, 아, 지금 여러분들 이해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지난번에 평택에서 강의했던 뭐냐? 평택에 대한 도로교통계획이에요. 여기 진위아이씨에서 나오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번을 찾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 지번 찾아낸다 이거야. 이게 지번 찾아낸 게 지금 얘기한 대로 글로 지나갈 확률, 인터체인지가 나올, 사거리가 나올 확률 어떻게 되냐? 구십오 퍼센트 맞춰간다 이거예요. 이런 지역에서 제대로 하나 걸려야 인생 역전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뭐 계획관리 지역에서 공장 지어가지고 돈 법니다. 인생 역전은 덜 될 거예요.
자, 이 이제 지금 얘기한 땅꾼대학, 이게 이제 이게 제가 미얀마에서 학교 지어준 거예요. 아, 이천이십 년도에 지어줬는데 잘 아시는 대로 코로나 사태 이후, 저, 이후가 돼서 원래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아웅산 수치 여사가 이 학교 개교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서울시 교육청에서 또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광양고등학교, 이게 이제 어디냐면 광양고등학교에서 광양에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저기 이제 그 어딥니까? 자양동에 있는 광양고등학교에서, 어, 지원을 해줘가지고 컨테이너 두 대에다 책상 걸상까지 다 보내놨는데 지금 얘기한 쿠데타를 맞이했죠. 아, 근데 저희는 엔지오 단체 유명한 흑막사라고 해서 한국인 최초로 중국 사막에 들어가서 나무 심은 단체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원래 흑막사예요. 이십이 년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얘기한 대로, 어, 제가 뭐냐면은 이 대학, 이제 이거를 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땅꾼 대학이다라고 그런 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은퇴한 게 되면서 만들어 놓은 건데, 졸업이 없습니다. 제가 강의할 수 있는 데까지 강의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평생 등록금은 사십만 원입니다. 사십만 원인데 사십만 원이면 교재를 하나 드릴게요. 제가 손을 다쳤는데 이게 무게가 이 킬로그램짜리예요. 이와 같은 교재를 드립니다. 교재를 드리고, 그 교재는 이제 전국에 대한 개발 지금 얘기한 대로, 어, 자료고 그러는데, 이것이 그 교재죠. 아, 자, 충남 책자 받고 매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자료 가지고 강의하는데 만 원, 이만 원뿐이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충남 강의도 듣고 카페에 오면은 특별 자료도 받아보는데, 여기 이제 입학하신 대부분의 회원들이 그 얘기합니다. 천이백만 원짜리 강의도 들어보고 오백만 원짜리 강의도 들어보고, 한 번 강의에 지금 얘기하는 오만 원짜리서부터 테마 한 번 강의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게임이 안 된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아니, 강의 듣고 본인들이 와서 댓글을 올리신 거예요. 아, 지금 얘기한 대로, 아, 요거 하루라도 빨리 가입하시는 게 여러분한테 아마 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얘기한 연결은 이렇게 가요. 이게 바로 이제 그 지역의 위치, 지번까지 다 공개한 거예요. 알겠어요? 이게 다 공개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요 자료는 팔십이 번 도로예요. 지금 여기가 후보지죠. 어디냐? 이동남사. 그 이 도로가 이게 팔십이 번 도로예요. 여기 팔십이 번이 우쪽에 있는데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 아래, 이거 현재 공사 안 하고 있어요. 공사 추, 저 계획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도로가 지금 개통되게 되는데 바로 후보지하고 연결되는 도로예요. 이것이 끝점이 아까 얘기한 사강. 아, 지금 화성의 사강, 아, 이제 그 사강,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향남역. 그 여기까지 해서 가는 도로. 그런데 이 도로 다니신 분들 아시죠? 이 차선도 있고 사 차선도 있고 육 차선도 있고 그러는데 이 도로가 가장 지금 사십오 번 국도와 함께 메인 도로가 될 거다. 그래서 여기는 도로에 대한 어떻게 공사를 하냐, 어, 도면까지 올려놨고, 그 다음에, 아, 요건 이제 그 시스템 반도체로 들어가고, 이제 또 여기에 도로가 들어가고, 요 이제 더 이 심의선을 얘기를 해드리면은 요 테크노밸리 이라고 나와 있죠. 요 아래가 지금 얘기한 이동남사에 대한 시스템 반도체, 요게 경계선이 될 거예요. 경계선이 되는데 여기에 도로가 또 나는 계획이 있어요. 이게 이 차선인데 얼마나 중요해요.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걸 분석을 하는 것이 진짜 땅꾼의 모임이에요. 여기에는 도로 도면까지 올려놔 드렸어요. 참고하세요. 그 다음에 농로개설공사, 그 다음에 갈천까지 이렇게까지 나가고, 아, 그리는데 이런 거 다 해서 도면까지 자료까지 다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 땅 한번 보자라고 그런 얘기인데 마지막으로 설명 한번 드리면, 자, 이거 강의 듣고 나서 교수님 임야사에 대해 농지사에 대해 아주 저 뒤를 나가 자빠져 아주 뒤통수가 몇 번 깨진 적이 있는데, 근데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안 되겠다라고 그래서 가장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되냐, 그 어렵다는 공법을 가장 쉽게 강의해드리는 그런 내용을 갖다가 이제 어떻게 되니까 열 가지 테마로 잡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찬물 먹을 때 위아래가 있죠. 그 다음에 형님 먼저 아우 먼저 그리듯이 윗어른이 있어야 아랫사람이 있듯이 법과 제도라는 게 위에 법이 있고 아래 법이 있고 위에 계획이 있고 아래 계획이 있어요. 이걸 상위 계획, 하위 계획, 상위법, 하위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마주치는 법이 있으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린벨트는 어디 있어요? 자연녹지죠. 백 퍼센트 자연녹지죠. 그럼 자연녹지에서 할 수 있는 행위를 하냐? 못한다 이거예요. 왜 그러냐? 개발제한구역이기 때문에. 개발제한구역이라는 건 법령이 뭐예요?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한 특별조치법에, 특조법에, 개특법이라고 그리는데 이 개특법이 상위계획이에요. 짓지 마! 그러기 때문에 자연녹지 안에서 할 수 있는 행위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경기도 가평, 양평, 또 그 다음에 광주, 이천, 그 다음에 그 어딥니까? 어, 이천 밑에 내려가서 자, 여주, 여주까지 해서 여기 계획관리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공장 지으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못 짓는데 왜 그러냐? 그 후에 왕초가 수도권 정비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수도권 정비계획이 있어요. 이 법령을 가장 쉽게, 그러면 이 법이 무슨 법인지 어떻게 하느냐? 쉽게 이해하는 요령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걸 열 가지 테마로 해서 십 분 정도로 해서 강의를 갖다 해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지금 얘기하는 경부고속도로에서 진위 남사, 남사 진위 아이씨가 생겨 있는데 여기에서 왼쪽으로 생기는 이제 인터체인지가 나가게 되면 평택으로 나가는 방향에 어느 쪽에 도로가 어떻게 돼 있는가 그거에 대한 아, 여러분 분석 시간을 해놔 드렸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